세계에서 유일하게 한국인 출입이 금지된 협곡, 바로 중국 쓰촨성의 진커우허 대협곡입니다. 아무리 부유해도 한국인은 출입할 수 없지만 중국 관광객은 무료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. 협곡 전체 길이는 26km 혹은 200m가 차이 안 되지만 깊이는 2600m에 달합니다. 양쪽 절벽에는 기묘한 본구리들이 솟아있고 웅장하게 서 있어 자연 그대로의 원시 풍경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왜 한국인만 출입이 금지된 걸까요? 이곳은 과거 중요한 군사기지였으며 지금도 여러 군사 유적이 남아 있습니다. 협곡 안에는 400톤 폭약으로 만들어진 기차역도 있는데 이는 20세기 인류가 자연을 정복한 성쿤철도 3대 기적 중 하나입니다. 또한 협곡 위에는 다두허 위에 놓인 수상도로가 있습니다. 도로가 물 표면과 거의 붙어 있어 위를 걸으면 마치 한 폭의 산수화 속을 걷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. 이처럼 압도적이면서도 아름다운 풍경을 가진 곳은 직접 발걸음을 옮겨